완벽한 유리막 코팅의 비밀. 누구나 쉽게 하는 유막 제거 비법. 이번에 사용해본 독일개발 유막 제거제 발수 코팅제는 정말 만족스러웠습니다. 비오는 날이나 야간 운전 시 유리가 뿌옇게 보이는 문제가 해결되어 시야가 확 트인 느낌이에요. 사용법도 간단해서 스펀지에 액체를 묻혀 닦기만 하면 되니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. 특히 이 제품은 유막 제거와 발수 코팅을 한 번에 할 수 있어서 시간도 절약되고 편리해요. 차량의 앞유리와 사이드미러를 깨끗하게 만들어주니 운전할 때 훨씬 더 안전하다는 기분이 듭니다. 또한 자극적인 냄새가 없어 청소 후에도 기분이 좋더라고요. 용량도 백오십 밀리리터로 넉넉하여 여러 번 사용해도 부담이 없어요. 가격 대비 효과도 뛰어나서 가성비가 정말 좋습니다. 주변 지인들에게 추천하고 싶은 제품입니다. 차량 관리가 이렇게 쉬워질 줄 몰랐네요. 이 제품 덕분에 앞으로의 운전이 더 안전하고 쾌적해질 것 같습니다.